이달 뉴웨스트민스터에서 레트로 게이밍 행사 밴쿠버 레트로 게이밍 엑스포가 개최될 예정입니다. 오는 유월 이십오일 개최되는 이 행사는 뉴웨스트민스터 앤빌 센터에서 열리며 올해로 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브라이언 휴즈 브이알지 감독은 브이알지는 모든 연령대를 위한 레트로 비디오 게임 축제라며 올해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의 참여와 흥미로운 새 패널들, 퍼포먼스 및 많은 게임들로 엑스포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행사 참가자들은 각종 희귀품과 레트로 게임을 테마로 한 아트에 이르는 벤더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유명 유튜버이자 수집가 디 이모럴 존 행콕의 코스튬 대회, 비디오 게임 토너먼트, 코미디쇼, 게이머를 위한 trivia 패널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. 더 웨이브벌즈, 셰인 스튜어드 더 쿠파트루파 등이 연주하는 비디오 게임 오에스티를 들어볼 수 있는 콘서트도 볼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. 휴즈는 브이알지는 모든 사람들이 친구들과 함께 비디오 게임을 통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하는 것이 목적이라며 아마도 방문객들은 멋진 것들을 구입하거나 흥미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도 되겠지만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것은 그들이 엑스포를 재미있게 즐기며 노는 것이라 말했습니다.